어그로 핑퐁 계속 해주고. 와, 이거 진짜 어그로 핑퐁 잘해줬다 방금. 이게, 이게 착취 렝가지. 진짜 안 죽죠? 이거 착취 렝가 아니라 정복자였으면 무조건 죽었죠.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어쨌든 이번 판 오랜만에 그 착취 렝가 해볼 건데 약간 이번 착취 몰락검 렝가 딱 좋을 것 같죠? 다음 패치에 정복자 너프라 이거 착취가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서 렝가한테. 물론 그렇다고 착, 그 정복자를 버릴지는 모르겠어요. 해봐야 할 듯. 데미지 너프 받고 쓸만한지 좀 보고 나서 해야 되는데 일단 그 전까지는 좀 착취 렝가 좀 재활 훈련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팀 유치하만 두 명이네. 나까지 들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대충 leash하고 좀 속상한데 라인 밀리는 거. 아, 착취. 아, 진짜 사기채. 이런 오공 세트 이런 애들 있잖아. 이런 애들을 상대로는 leash를 안 해야 돼. 주도권 잡기가 너무 힘들어 초반에. 정글러한테 좀 양해를 구해야 돼 내가 봤을 때. 오케이. 이거 삼 레벨 제가 먼저 찍히거든요? 아니네? 못 잡을 것 같은데? 친구 거기로 가면 부시인데 어떻게 할래? <laughs> 거기, 거기로 가면 부시인데. 이렇게 풀까지 뺐죠. 너무 이득이고. 이게 착취 렝가가 은근히 라인전, 라인전이 진짜 세. 이런 식으로 저 세트 콤보가 이더블유인데 이더블유 쓰면 저 가운데를 무조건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렝가 강화 W를 풀면은 저 이 스턴을 가운데 안 맞아도 돼요. 왜, 왜, 왜? 누가 왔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계속 스턴 풀어주면 됩니다, 세트는. 자르반 top? 집 갔다 와야겠다. 집 가서 몰락검이 아닌 햄낫 하나 사가지고 라인 복귀할게요. 이거 역갱 봐달라고 하고 천천히 잡았죠? 잡고 나이스. 이런 거 역갱 불러가지고 정글러를 좀 부려먹을 줄 알아야 돼. 이거 괜찮니?
이거 제발. 아, 아깝다. 아, 이거 치간칼 사와가지고 피업이 별로 안 됐다. 까비. 괜찮아요. 뭐 그냥 약간 좀 킬 초기화 했다고 생각하면 돼. 아, 진짜 사기치. 이거 근데 피업하면 그만이라 들고하는 해도 하면 할수록 이득이에요. 철거까지 들어가지고 라인 이거 타워 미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오케이, 한 칸. 이거 나도 집 가서 닌탑 사와야겠다. 그냥 닌탑. 이 친구가 라인전 무조건 이기겠다는 마인드로 이렇게 게임을 하는데 저도 그냥 닌탑 사올게요. 너무 건방지다 요거는. 여태까지 착취 지금 몇 번 사용했냐? 열여섯 번. 많이 사용했죠? 라인전에 지금 십일 분 동안 열여섯 번 사용한 거면 뭐 착취 한 번 더 뜯어주고 이런 식으로. <laughs> 지금 좀 약오를 거예요. 나는 계속 체력을 얻고 있거든. 화가 안 날 수가 없죠. 럼블 top. 왜 이러는 거야. 그러지 말자 우리. 자르반도 top. 부시 플레이하면서 골카 맞으면은 오케이, 이거지. 이러면 너무 기분 좋지. 해보자 해보자. 이거 킬 내가 먹을게요. 그냥 제가 다 먹을게요. 여기서 게임 터졌다. 근데 미드 푸시. 여기서 게임 확 터졌다. top 라인 봐봐. 몰라껌에다가 이러면은 여기까지 딱 하나 뽑아주고. 착취 몇 번 사용한 거야? 착취 스물한 번. 와, 이게 착취가 근데 좋긴 하다. 라인전이 확실히. 철거로서 빨리 밀 수 있죠. 빠르게 밀고. 포블이라 많이 이득 봤거든요. 이거 라인 하나만 더 밀고 집 가자. 집 가서 다음 템 불클 올릴게요. 불클 하나 하이템 사주고 bottom으로 뛰어볼까. 아이고, 난리가 났네. 와드야 여기? 티피 오거든요? 천천히. 이퀄라이저 빠졌고. 천천히 보지. 백핑 찍지 말고. 아깝다.
같이 들어가줬으면 어땠을까 했는데 우리 팀이 나를 못 믿는다. 괜찮아요. 불칼 잘 떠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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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무도 안 봐줘. 나이스. 잡아. 팔레스 잡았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어우 달아. 와, 케인존까지 떴어 이거. 이거는 게임을 이기라는 계시가 아닐까요? 레드까지 털고 그냥 다 털어 그냥. 다음 템 그냥 그냥 이거 갈게요. 원래라면은 정수트리 가는데 좀 더 탱탱해지기 위해서 그냥 마방템 하나 갈게요. 정령형상 하나 가자. 중무도 인정이지. 죽일걸요? 이거 안 죽을 텐데. 한탄 이긴 것 같은데? 나이스. 아, 무슨 럼블이 나한테 일 인공을 써. <laughs> 저러니까 한타를 지지. 어이가 없네. 나이스. 어? 얘들아. 주고 bottom 밀게요 그냥. 오케이, 정령형상까지 떴고. 다음 템을 착취 중무랭가가 옛날부터 좋았거든요. 착취 중무로 가자. 야야야 친구야. 중텔로? 좋다 좋다. 오케이. 이거 이쪽으로 궁 쓰고 가보자. 어, 너무 빨리 걸었는데? 와, 잘했다. 얘들아, 나 좀 기다려주지. 오케이. 너무 아픈데? 천천히. 이 스킬 너에게 다 킬을. 와, 이게 안 맞아? 까비. 아, 얘도 중무구나. 치감템 하나 가야 될 것 같은데 내가 가야 되나? 콜캐드에다가 처형이 할만하잖아. 왜 왜? 세트 top이잖아. 할만하잖아. 와, 이콜 너무 잘 깔렸다.
잘 싸웠는데도 이 정도네. 어그로 핑퐁 계속 해주고. 아파 아파 아파. 어, 집에. 와, 이거 진짜 어그로 핑퐁 잘해줬다 방금. 이게, 이게 착취 렝가지. 진짜 안 죽죠? 이거 착취 렝가 아니라 정복자였으면 무조건 죽었다. 끝났다. 나이스. 딜량 이 등. 착취 렝가로 딜량 이 등. 받은 피해량 일 등. 나이스.